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육 일 맨발로 쓰는 아침 편지. 허약체질, 지독한 변비, 소화장애, 수족냉증, 불면증. 신발 신고 걸을 땐 효과 없었으나 맨발 걷기로 모든 증세 단번에 해결. 저는 아미사 지회 회원 이춘선 가로 육십칠 세 가로입니다. 일. 저는 어린 시절부터 체질적으로 약하게 태어났고 신체 구조상 변을 보기 매우 힘들었습니다. 딱히 변비는 아닌데 시원하게 변을 본 적이 없으며 이십 년 이상 방귀도 극히 드물게 배출했습니다. 그래서 저 스스로 모태변비라고 이름도 만들었네요. 오랫동안 유산균을 복용하면서 시원하게 변을 보면 좋겠다는 것이 저의 큰 소원이었습니다. 가로 이. 신경성 소화불량과 위통이 자주 일어났고 한번 위통이 일어나면 참을 수 없을 만큼 매우 아팠습니다. 위통을 치료하기 위한 온갖 약을 수없이 먹었습니다. 많은 위장약을 먹다 보니 변비는 더욱 악화되고 설상가상으로 변비와 위장병이 동시에 몰려왔습니다. 가로 삼. 평소에 손발이 차가운 수족냉증으로 양발을 신고 잠을 자야 했으며 장갑 없이는 생활할 수 없을 정도로 손도 차가운 소음인 체질입니다. 가로 사. 수면도 깊은 잠을 이루지 못하고 밤에 자주 깨는 등 수면의 질이 매우 좋지 않았습니다. 잠을 못 자니까 오래 누워있으면 요통이 와서 힘들었습니다. 위의 지병을 지니고 건강을 찾기 위한 노력으로 이천이십 년 말 대한걷기연맹에 가입하여 하루에 십 킬로미터를 의무적으로 걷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다음의 다섯 가지 미션에 참여해 골든 그랜드슬램 워커 인증서도 쟁취하였습니다. 일. 밀양 아리랑길 가로 칠십칠 킬로미터 가로 열일곱 시간 안에 완주. 이. 한국 백 킬로미터 걷기 대회 이십사 시간 안에 완주. 삼. 마스터스 이백오십 킬로미터 가로 하루에 오십 킬로미터 가로 오 일에 완주. 사. 군산 새만금 전국 걷기 대회 가로 육십육 킬로미터 가로 십사 시간 안에 완주. 오. 일본 선인 백 킬로미터 이십사 시간 안에 완주. 위의 대회를 신발 신고 골든 그랜드 슬램 워커 인증서도 쟁취하였지만 위장병, 변비, 불면증, 수족냉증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신발을 신고 걷는 나에게 맨발 걷기를 적극 추천해 주신 이재숙 아미사 지회장님의 말씀을 듣고 이천이십삼 년 구월 오일 드디어 맨발 걷기를 시작하였습니다. 처음 시작한 때는 발이 너무 아프고 화끈거려서 한 시간도 채 못 걸었습니다. 맨발 걷기 후 첫날 밤에 완전히 꿀잠을 자고 기분이 상쾌하게 일어났습니다.
어, 맨발 걷기가 도대체 뭐지 신기했습니다. 매일 두 시, 세 시간씩 열심히 걸었습니다. 맨발로 걸은 지 삼 일 후에 줄기차게 먹어왔던 유산균도 끊었습니다. 그렇게나 소망하던 변비를 쾌변으로 제 소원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맨발 걷기가 바로 진짜 의사임을 절실하게 느낀 그날의 그 기쁨은 지금도 잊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맨발 걷기 후 평생 소원이었던 변비 해결과 함께 불면증, 수족냉증, 위장병이 해결되니까 건강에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더욱 열심히 맨발로 걷고 현미밥과 함께 신선한 나물류로 만든 반찬 위주의 채식 섭 채식 섭생을 주력했습니다. 또한 이렇게 건강해진 데는 맨발 걷기로 내 몸이 치료될 것이라는 확신, 긍정의 마음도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맨발 걷기는 천연의 보약이자 의사입니다. 맨발 걷기를 알게 해주신 박동창 회장님께, 아미사 남양우 이재숙 지회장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신발 신은 사람들이 보시면 꼭 맨발로 걸으라고 전해주시길 거듭거듭 부탁드립니다. 재물을 잃으면 조금 잃는 것이지만 건강을 잃으면 전부 다 잃어버림은 온 천하 전 세계인의 공통어이지요. 감사합니다. 맨발 걷기 숲길 힐링스쿨 네이버 카페의 아침 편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스토리양입니다.